돌싱사계 라이브 방송에서 영숙은 미스터박에게 잠수 이별을 당했다고 폭로했는데요. 미스터박은 영숙이 사는 창원까지 장거리가 힘들었다며 현재는 커플이 아니라고 밝혔는데, 이에 대해 영숙은 작년 연말에 커플 촬영까지 진행하였는데 갑자기 연락이 끊기더니 카톡으로 이별 통보를 당했다고 했는데요. 미스터박은 정을 떼기 위해 못되게 군 것도 있다며 커플 촬영을 하기 싫었는데 억지로 하자 하니까 여기까지만 들어주자는 마음으로 임했다며 영숙을 버거워한 듯 보였는데, 영숙은 공개 장소에서 미스터박에 대해 폭로하는 모습을 보여 방송 끝나고 둘이서 풀 수 있는 문제를 다 같이 있는 곳에서 퍼뜨리는 게 좋게 보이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영숙과 미스터박의 둘의 행동을 봐서 좋게 좋게 이별한 모습으로 보이진 않고, 영숙은 미스터박이 잠수 이별을 해서 힘들다고 했는데 본인도 라방에서 폭로한 건 미스터박에게 배려가 부족한 행동 같은데 미스터박이 영숙에게 부담을 느끼고 일방적으로 이별 통보한 것으로 보입니다.